바로 공략하는 모습이었습니다.
십육 대 칠. 오, 지금은
리턴을 아, 이제 효과를 봤죠. 조나단 선수 입장에서.
예, 십칠 대 칠이 되죠. 오호. 여전히 열 점 차. 하이 클리어. 짧게. 자, 이번에 반대편. 야, 기가 막히네요.
네, 시-, 저 조나단 선수가 또 이제 그 트릭이라고 하죠.
예.
모션을 사용해서 사이드 저기 헤어핀 크로스를 구사했습니다.
아하, 십구 대 칠. 첫 세트 흐름을, 어, 첫 번째 게임 흐름을 완전히 조나단이 가져갑니다. 높게 뛰었습니다. 스매시, 아, 걸렸습니다. 게임 포인트 이십 대 칠. 아, 결국 이십일 대 칠로 첫 번째 게임을 조나단 선수가 가져갑니다.
네. 앞선 경기 에스엘 쓰리 경기와 조금 유사한 흐름이네요. 그
예, 팀에서 오수연 선수에게 첫 세트 이십일 대 십팔, 그리고 두 번째 세트, 세 번째 세트 이십일 대 십이, 이십일 대 십사. 아, 첫 게임은 내주고 두 번째, 세 번째 게임을 잡아내면서 두 선수가 공교롭게 모두 첫 게임 내준 다음에 두 번째 게임, 세 번째 게임을 잡고 지금 결승에 올라왔어요.
네.
자, 과연 신경환이 어, 준결승처럼 첫 번째 게임 놓친 이후에 두 번째, 세 번째 게임을 계속해서 잡아낼지 지켜보겠습니다. 아, 첫 게임은 확실하게, 어, 조나단 선수가 아, 상대 코트를 아주 절묘하게 활용을 하면서 비교적 손쉽게 첫 게임을 가져갔습니다.
네. 조나단 선수 입장에서는 이번이 기회입니다.
네.
이렇게 쉽게 첫 세트를 체력 소비를 안 가지고 따낼 수 있으면 두 번째 경기에서 최선을 다해서 잡아내야 됩니다.
그렇죠. 예.
삼 세트, 삼, 세 개, 세 번째 경기까지 끌고 가게 되면 우리